조지 휫필드에게 묻는 거예요. 네, 조지 휫필드에게 선생님, 목사님, 존 웨슬레를 우리가 천국에서 보지 못하겠죠? 라고 묻자 조지 휫필드의 대답은 그거였어요. 우리가 천국에서 존 웨슬레를 보지 못할 것입니다. 왜냐하면 존 웨슬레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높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결단코 그를 만나지 못할 것입니다. 라고 조지 휫필드가 대답했어요. 멋지지 않습니까? 조지 휫필드가 그렇게 대답한 이유는 무엇입니까? 존 웨슬레가 거룩을 추구했잖아요. 존 웨슬레가 거룩을 사모했잖아요. 존 웨슬레가 그리스도의 완전에 이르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서 예수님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가 거룩한 자가 되었으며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에 가까운 데 그는 있을 것이며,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다고요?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에서 멀찍이 있기 때문에 우리